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나의 핵버튼이 더 크고 더 강력하다라고 트윗을 날렸다가 초등학생의 유치한 말장난이자 미국 대통령이 할 수 없는 위험한 행동이라는 비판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호전적인 트윗은 김정은 위원장을 counterpart급으로 올려주고 평화의 전주를 울리는 문재인 대통령과의 틈새를 벌어지게 할 역효과도 우려된다고 주류 언론들이 지적했습니다.
김정은 북한 노동당 위원장의 핵단추 위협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참지 못하고 나의 핵버튼이 더 크고 더 강력하다는 트윗으로 맞대응했다가 봇물처럼 터져나오는 비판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에 북한 지도자 김정은이 핵단추가 그의 책상 위에 올려져 있다고 했다면서 나도 핵버튼을 갖고 있고 내 것이 더 크고 더 강력하며 작동하고 있다는 점을 그에게 알려주라고 적었습니다. 이에 씨엔엔 방송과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등 미국의 주요 언론들이 연방의원, 외교관, 안보 전문가들을 인용해 일제히 성토하고 나섰습니다. 씨엔엔 방송과 뉴욕타임스 등은 핵무기를 놓고 내 것이 네 것보다 크다는 초등학생 수준의 유치한 힘자랑을 한 것이라고 비유했습니다. 씨엔엔 방송은 특히 지난 칠십 년간 세계 평화를 보증해온 미국 대통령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는 게 놀라울 따름으로 자신의 지휘권을 가진 엄청난 파괴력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해본 것인지 의심스럽다고 비판했습니다. 이 방송은 이어 북미 간 대치가 파멸적 전쟁을 초래할 수 있다는 긴장감이 동북아 내에서 고조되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 엄중함을 제대로 인식하는 것인지 의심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학교 놀이터에서나 들을 수 있는 열 살짜리 초등학생 수준의 심자랑을 미군 총사령관으로부터 듣고 있다고 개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대선 전에서도 노골적인 크기 자랑으로 조롱을 산 바 있는데 대통령이 돼서도 미성숙한 행동으로 위험한 미군 총사령관이라는 우려를 낳고 있다고 이 신문은 지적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북한 독재자들은 지난 칠십 년간 미국 대통령을 모욕해왔지만 트럼프 대통령처럼 행동한 미국 대통령은 없다면서 이런 식의 행동은 위험하다고 비판했습니다. 미 언론들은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 위원장과 말싸움을 벌임으로써 그를 미국 대통령의 counterpart급으로 끌어올려주는 역효과를 초래하고 있다고 성토했습니다. 더욱이 상대를 무시하고 공세적으로 쏟아낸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이 문재인 정부가 평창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북한의 대화 제안에 신속하게 화답한 와중에 나온 것이어서 한미 간 틈을 벌릴 소지도 있다고 씨엔엔과 뉴욕타임스는 지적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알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